조립 피씨를 찾고 계신가요? 최신 게임을 부드럽게 즐기고 싶다면 이 조립 컴퓨터는 당신의 기대를 뛰어넘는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이 피씨는 롤, 오버워치, 배틀그라운드 등 다양한 고사양 게임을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.
Artlist dot i o.
사용자가 원하는 부품을 직접 선택할 수 있어 나만의 맞춤형 피씨를 만들 수 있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. 부드러운 영상 편집과 게임 플레이를 경험한 사용자들은 이렇게 빨랐던가 라며 감동을 표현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책상 위에 두기에도 완벽하며 조립 과정이 친절하게 안내되어 부담 없이 구매할 수 있습니다. 성능과 디자인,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고 싶다면 이 조립 피씨가 최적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